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나루토 나루티밋 블레이징 어우, 칠성 캐릭터가 등장을 했어요. <laughs> 육성에서 나올 만한 애들은 이제 거의 나왔다 이제 싶은 거죠. 그래서 칠성 캐릭터가 나왔습니다. 새로운 캐릭터는 물려받은 힘 우즈마키 나루토가 새롭게 나왔고요. 그 다음 맡겨진 광명 하타케 카카시도 어, 칠성으로 각성이 가능합니다. 저도 있거든요. 자, 각성 들어가 볼게요. 카카시 보시면 특수효과라고 써있죠. 누르면 칠성으로 각성이 가능해요. 이렇게 칠성으로 각성이 가능한데 아직 재료를 다 모으진 못했어요. 재료를 좀 모아갖고 각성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어우, 공격력부터가 달라요. 이게 레벨 일인데 기본이 예전에는 좀 세다 그러면 이천 후반 이렇게 나갔었는데 얘는 삼천이 넘어갑니다. 예, 어, 필드 스킬, 뭐 버디 스킬은 뭐 똑같고요. 자, 얘는 비기가 하나 더 생겼어요. 기존에 있던 거 말고 비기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. 화면 내 적 한 명의 데미지 감소 효과를 무시하고 속성을 두 턴 동안 기술 속성으로 변경하여 이십일 배 데미지를 가한다. 그러니까 다음 캐릭터들이 그 마음 속성으로 파티를 구성해서 갈 때 훨씬 도움이 되겠죠. 아마 이 비기가 있으면 웬만한 초결전들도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전 초결전에서 공략 중에 속성을 변화시킨 다음에 공격하는 방식이 좀 많았거든요. 그게 좀 유효하게 먹혔는데 이번에 이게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한번 보죠. 아, 이번에 어, 체험 임무 있어요. 그래서 어떤 이렇게 인수를 쓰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. 그거 한번 하고서 제가 뽑기 한번 해볼게요. 이미 뭐 얻은 캐릭터들도 있고 칠성으로 각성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자, 일단 보겠습니다. 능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max일 때 삼천오십이에요. 근데 뭐 환작업까지 다 마치면 좀 더 높겠죠. 공격력을 높여준다. 버디 다. 데미지 감소 효과 무시하고 오 점 오 배. 바꿔치기 무시하고 십이 점 오 배. 비기가 사실 제일 중요해요. 사정거리 내 적 한 명의 배리어와 절대 회피를 해제하고 바꿔치기도 무시하고 불리한 속성에 대한 데미지 감소 다 모든 걸 다 무시하고 이십 배 데미지 줘요. 그다음 자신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자신에게 한 턴 동안 백오십 퍼센트의 공격력 증가를 부여하여 삼 기의 공격을 가한다. 이게 좀 애매한 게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자신에게 한 턴 동안 백오십 퍼센트의 공격력 증가를 부여하여 위에 있는 공격을 가하는 건 데미지 오십 이하에서 이 비기를 사용했을 때 일 점 오 배의 데미지를 더 줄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게요.
자, 요렇게 데리고 가보겠습니다. 그냥 뭐 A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. 일단 요번에 목적은 나루토의 아, 비기를 보는 거겠죠. 어떤 액션이 등장하는지. 아, 근데 칠성 나오면 그 전에 쓰던 캐릭터들이 조금 다 이제 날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뭐 일단 목적은 나루토만 비기를 보는 거니까 빨리빨리 깨죠. 어, 나루토는 차크라도 되게 짧게 써요. 여섯 개만 모으면 돼요. 아까 카카시 경우에는 오이 쓰려면 다섯 개 다섯 개에서 열 개인가 그랬던 것 같거든요. 으흠. 체력이 오십 이하가 아니라서, 오십 이하가 아니라서 비교 한번 보죠. 아까 보니까 한 번에 안 끝나요. 이거 백오십 이하일 때만 한 번에 끝나더라고요. 자, 갑니다. 아, 뭐야, 오 있었잖아. 아, 잘못 썼다. 아니, 잘못 썼어. <laughs> 죄송해요. 다시 할게요. 빨리 돌리세요 이제. 아, 이런. 한 번 더 눌러야 되거든요. 어.
아이, 뭐 이거 죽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아, 체력이 다 찼어요, 제가. 아, 만들어주네요. 오십 퍼센트 이하까지 떨어뜨리라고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좋아요. 아, 뭐야. 비기 써보죠. 둘, 세 번, 한 번 더 누르셔야 돼요. 아, 이거야, 이거. 오, 네, 이겁니다. 이거는 뭐 연습 삼아 해보는 거니까요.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. 근데 보석 얻을 수 있으니까 이거 하시면 좋죠. 네, 아홉 개 얻을 수 있어요. 아홉 개. 자, 한번 뽑기 한번 해보죠. 첫 번에 나오는 확률이 거의 없어요. 저는 새로운 캐릭터는 처음에 얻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. 자, 일 일 일 회 십 연속 소환 무료 나루티밋 블레이징 페스티벌도 진행 중이에요. 요것도 해보고, 예, 이번에 신규 캐릭터 뽑기도 해보죠. 아, 뭐야. <laughs> 이런, 이런. 자, 이번에 운이 안 좋았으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어요. 예, 여기서 각성 가능한 캐릭터 물려받으니 우즈마키 나루토 등장해요. 자, 가봅시다. 가자! 예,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카카시 각성하고, 아, 나 두 명 나루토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긴 한데 눌러보죠. 으! 아, 마지막 여기서 한번 빡! 아, 아니에요. 아. <laughs> 으, 으.
아, 못 얻었어요. 뭐 처음부터 얻을 거라 생각은 안 했지만, 에, 아, 카카시 각성하는 카카시, 그다음 얼티밋 블레이징 페스티벌, 엄성 캐릭터 소환도 꽤 많네요. 아무튼 칠성 <laughs> 캐릭터 생긴 기념으로 한번 들어와 봤어요. 뽑기도 해봤는데 아, 얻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 일단 카카시 먼저 칠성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칠성 캐릭터 얻으시면 뭐 지금 시작하셔도 제 생각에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앞으로 나오는 이전에 나왔던 것도 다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리세마라 하실 분들은 뭐 지금 하셔서 칠성 얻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자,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